꼬끼오!
타이거! 제대로 친 건 한 작년? 필드를 많이 나가보지 못했어요. 올해는 범호 <laughs> 때문에 나왔고 가자 그래가지고 올해 운전기사만 아마 할 것 같아요. 카트 운전기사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작년에 와서 준우승을 했지만 그 느낌적으로 아, 뭐든지 준우승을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감을 좀 깨달을 수 있어가지고 올해 한국 시리즈 할 때는 좀 더 각오가 남달랐던 것 같아요. 롯데 두 친구가 제가 알기로는 연습 골프를 잘 치는 친구들로 알고 있어서, 근데 아마 카메라가 붙어본 걸 안 쳐봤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롯데가 강력한 우승 후보인 것 같아요.
한 게임만 일단 이기면 이제 그 다음에는 또 모르는 거니까 일단 전 첫 게임만 한번 이기고 싶어요.
뭐 저희는 당연히 우승입니다. 작년에 준우승했고 지금 가지고 있는 기도 굉장히 높게 승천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